처음에 하원이만 잠겼는데.
그래?
다운이가 더 무겁다.
다운이가 좀 많이 무거워. 우리 둘만 나와서 이렇게 있는 거 엄청 오랜만이야.
어, 어, 그러게. 진통 그때부터 그때.
오빠가 여기서 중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하던 도서관이야.
응, 가까워서.
집이랑 가까워서 좋지.
도서관. 아, 독서실?
도서관.
도서관.
응.
도서관이 언제, 몇 시까지지?
여기 9시, 10시까지 해서 열람실도 있고.
응. 태훈아, 이거 까지 뭐 들고 이건 조절.
뭐 사야 되지?
이거 절임, 간장 절임 있지, 유나가.
응.
그런 거 하면 맛있지 않아? 너무 많지 않을까? 나만 먹는 거 아니야?
아, 있으면 다 먹지.
왜?
우리 둘만 있잖아.
그래서. 야,
벌써 애들 보고 싶어?
응. 응?
공차 가잖아, 공차. 화장 안 해도 이쁘네.
그래?
어.
아닐걸.
가자.
그래서, 응.
공차 가자.
뭐야? 딸기가.
딸기 많네.
근데 다 밀크티 같은 거 같던데.
먹자.
짬보.
짬보.
짬보 사이즈. 예.
하이.
싫어.
<laughs> 야, 타면서 과자 고르기.
그냥 사야 될 것 같은 느낌?
골라! 아이고. <laughs> 야, 놓친다, 놓친다. 여러 개 있다, 여러 개 있다.
아직도 여기는 관심이 없어.
<laughs>
근데 초콜릿이 있는 거 있잖아.
아, 있어.
그게 어디지? 맛있겠다, 근데.
어. 사. 두 개 사. 맛있대. 오, 앞에 분유도 있어.
아, でもここの方が高いや。あ、高くはない。なんか、オフィスビル。 아, 내가 아니라도 먹겠지. 누가 먹겠지.
있으면 먹지. 엄마 그 커피 마시면서 마시겠지. 춤추는 거야? <laughs>
문워크 하고 싶지만 못. <laughs>
머리도 잘 어울리네.
근데 얼굴이 커 보이지 않아.
아, 괜찮아. 하온이보다 작아.
아무보다 작다고?
<laughs>
거짓말 치고 있어.
야, 날씨 좋다.
야, 은지야. 또 커피 했네? <laughs> 애기 놀래.
뭐 새벽에 오지 않을까? 하온아, 뭐,
뭐야?
안녕.
안녕.
다음 주에 봐.
네.
<laughs>
금요일 아침에 온다고?
목요일 밤에 출발하면은 금요일 새벽에 도착하지 않을까? 일 끝나고 올게.
금요일날?
안녕, 얘들아. 다음 주에 봐. 아빠 간다. <laughs>